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이제 완전 여름 날씨예요. 차들도 진짜 많아. 여러분, 제가 지금 있는 곳이 여기 포항이고요. 오늘 제가 여기 포항에 왜 왔냐? 물회를 먹기 위해서 왔습니다. 포항하면 물회랑 대게가 유명하잖아요. 근데 대게 너무 비싸서 물회를 먹을 거예요. 이제 여기가 영일대 해수욕장이고요. 여기 맞은편에 있는 식당에서 먹을까 해요. 여기 물회랑 대게집이 진짜 많더라고요. 와, 입구부터 차가 완전 맛집인데? 물고기 진짜 많아. 왜 다 애들이 꺼멓지? 일단 가봅시다. 되게 큰데? 해산물 이런 것도 있어. 와, 대게다, 대게. 역시 포항하면 대게. 큰 게도 있어. 일단 여기가 이게 생활의 달인 나온 곳이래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맛집 맞다. 물회 최강달인 생활 달인 나왔어요. 자리 있어요?
2층으로 올라가세요.
2층이요? 아, 네네네. 혹시 2층에도 방 있어요?
네, 2층으로 올라가세요.
아, 네네. 아, 계단이 안에 있네. 가볼까? 이야, 드디어 여기가 자리가, 여기 방도 있고. 안녕하세요. 저 혹시 방에서 먹어도 돼요?
방은 많은 손님 오시면 넣어야 되거든요.
좀 그래요? 네.
단체 손님 이런.
아, 그래요? 여기 할게요. 네. 와, 여기 모둠회랑 물회랑 뭐 엄청 많은데? 뭐 먹지? 아, 저 물회가 제일 무난하겠다. 물회로. 물회는 16,000원. 오. 매운탕이 기본으로 나와요?
네, 기본으로 나와요.
대박이다. 물회를 제일 많이 시키죠? <laughs> 거의.
달인물에도 많이 시켜요. 달인물에. 그렇죠. 거기는 이제 고기 이제 우럭 고기 한가 이제 해산물이 돼가지고.
생선 들어간 것도 있어요? 아, 와, 대박이다. 여기 기본으로 매운탕이 나와. 소면이랑 반찬도 진짜 잘 나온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이쪽에 앉아 있는데 저기 보면은 제 바다도 보여요. 저기가 이제 영일대해수욕장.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엄청 빨리 나오네요. <laughs> 여러분, 일단 제가 주문한 물회가 나왔고요. 아까 메뉴판 보니까 물회가 두 종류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달인 물회 말고 일반 물회를 주문했고요. 이게 가격은 16,000원. 근데 조금 비싼 것 같은데 이게 밥이랑 면이랑 나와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물회 안에는 이 회랑 그 다음에 오이하고 이거는 배 같은데? 배랑 고추장 소스랑 김이랑 나오고요. 저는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런 육수. 근데 그냥 육수가 아니라 또 살얼음 육수야. 오, 소리도 경쾌한데. 그러니까 포항 오면은 포항 물회 안 먹어줘야죠. 거제에서는 많이 먹어봤는데 포항 와서는 오늘이 세 번째? 내가 태어나서 한 세 번째 먹나? 날씨가 더우니까 자꾸 이런 뭔가 시원한 게 자꾸 생각나. 벌써부터 약간 고소한 냄새나. 감사합니다. 이제 여기다가 육수 한 스푼. 살짝 녹았나? 이만큼 넣어야지. 시원하게 먹는 게 좋아. 나중에 지금 매운탕 끓고 있어. 두부 많아서 좋은데? 매운탕 찐이다. 매운탕 찐이야.
네, 배가 많이 들어있으니까 엄청 아삭하고 단맛이 많이 나요. 아, 그리고 안 맵고 새콤하다. 요즘 물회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그냥 물회도 있고 막 해산물이나 전복 이런 것도 들어간 것도 되게 맛있고. 근데 저는 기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회 안에 뼈가 없어가지고 이게 좀 먹기 편한 것 같아요. 약간 덜 비벼진 부분이 있어. 사실 작년에는 할머니 생신 때 이제 거제에서 물회집 갔었거든요. 근데 거기도 이렇게 여기 영일대해수욕장 view 보면서 먹는 것처럼 거기도 바로 바다 옆이었는데 되게 경치가 좋았어요. 근데 거기도 이제 일반 물회를 먹었었는데 거의 진짜 그때 이후로는 많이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거제랑 포항 물회의 차이점은 근데 거제가 조금 더 뭔가 살얼음 육수? 조금 더 시원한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포항 물회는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여기는 좀 배가 많이 들었어요. 저기 매운탕도 나와가지고 먹어봐야겠다. 아, 국물 진하겠는데? 오. 원래 매운탕은 이렇게 회 시켜야지 나오는데 여기는 물회 시켰는데 매운탕을 주셔. 오, 대박. 와, 해장된다. 와, 한 젓가락 먹고. 대게도 좋긴 한데 물회가 좀 가격적인 면에서 좀 부담이 없어가지고 먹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대게를 더 먹고 싶어. 대게가 더 맛있어. <laughs> 배가 계속 있어요. 안 끝나. 와, 물회 진짜 순삭했다. 여기다가 어우 매워. 아, 입이 매콤해졌어. 얼얼하네. 소면사리 안 넣어야지. 풀어가지고. 우와, 펴져라. 오, 양념 지대로다. 약간 비주얼은 쫄면인데. <laughs> 야채랑 같이 해서 먹어봐야겠다. 그냥 밥이 아니네. 약간 현미밥인데? 내가 오늘 사실 점심을 부실하게 먹어가지고 지금 너무 배가 고파요. 저녁을 되게 일찍 먹으러 왔어. 한 4시? 4시쯤 들어왔나? 4시쯤인데도 여기 사람들 되게 많아요. 진짜 맛집 맞는 것 같아. 물회 드시러 오시더라고요. 다 물회 먹고 있어. 전부 다. 밥이 좀 싱거운데? 여기 부족해서 그런가?
밥은 많은데 육수가 너무 적었어. 처음에 밥이 나오면은 좀 미지근하니까 좀 시원하게 먹으려면 이 육수를 더 추가하는 게 맞네. 회도 엄청 싱싱한 것 같아. 포항이 바로 옆에 바다잖아요. 그래서 회도 되게 물고기들도 되게 싱싱한 거 들어올 것 같아요. 이 육수가 진짜 중요한 것 같다. 잘 먹었다. 와, 이거 뭐지? 헐, 대박. 여기 물회 육수도 파나 보다. 와, 육수까지 파네. 역시 맛있는 데는 이유가 있어. 많아요? 6시 이렇게 되면 되게 많죠?
네, 한 5시 좀 넘어가요. 이제 한 6시쯤 돼야 되고.
아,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그래서 주말에 이제 되면 뭐, 줄 서가 있죠, 뭐.
네. 줄 서서 먹어요?
예,
지금도 줄 서 있는 것 같은데 약간. <laughs> 맞죠? 네.
아니에요. 토요일, 일요일은 좀 많아요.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진짜 배부르게 잘 먹었다. 요즘에 식욕이 터졌는지 너무 잘 먹는 것 같아. 그리고 아무래도 이렇게 포항 왔으니까 뭐 먹을까 고민하다 이렇게 물회를 먹게 된 건데 역시 맛집을 잘 찾은 것 같아요. 아, 오늘 저녁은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 아, 내일은 또 뭐하지?